브레드쿤과 오토로 양.
야, 차, 오. 자, 완성됐습니다.
너무 예뻐요.
첫사랑과의 결혼식인데 당연히 예쁘게 꾸며드려야죠.
우와, 첫사랑과 결혼하세요?
네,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요. 학창시절 남자친구와 결혼까지 하게 될 줄은 저도 몰랐네요.
와, 정말 로맨틱해요. 그런데 사장님 첫사랑은 언제세요?
나? 음, 내 첫사랑은 말이지. 야, 브레드, 매점 가서 빵 좀 사와라.
어? 어?
이게 귀에 빵가루가 꼈나? 매점 가서 빵 사오라고!
무슨 빵?
크림빵.
크림빵은 오백 원이 아니고 천 원인데.
뭐? 식빵 주제. 수업 시간에 창조경제 못 배웠냐? 사오라면 그냥 사와!
아, 알았어.
초코우유 사오는 것도 잊지 마.
난 딸기 우유.
어,
달랑 오백 원으로 빵이랑 우유를 어떻게... 아! 누구야?
죄송합니다. 괜찮습니까? 어?
어?
브레드, 내가 복도에서 뛰지 말랬지.
아니, 죄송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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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초밥은 뭐지?
자, 조용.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다. 오토로?
뭐야, 빵이 아니고 초밥이잖아.
생선 비린내.
오토로, 친구들에게 자기소개 좀 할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토로라고 합니다. 초밥 왕국에서 전학 왔습니다.
말투가 왜 저래?
초밥들은 원래 저렇게 말하나?
어디 보자. 빈자리가 어디 있을까?
선생님! 브레드 옆자리가 비었어요.
어?
그럼 브레드 옆에 앉으면 되겠구나. 브레드, 오토로를 잘 도와주렴.
브레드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
식빵 옆에 초밥이라니.
끼리끼리 만났네.
음.
아이, 전학생!
무슨 일입니까?
어우, 어디서 생선 비린내가 난다 했더니 너한테서 나는구나.
왜 냄새나?
야, 야, 얘 머리 좀 봐. 머리에 곰팡이 폈나 봐.
으, 더러워.
이건 곰팡이가 아니고 와사비입니다.
뭐? 와사비? 신종 곰팡이냐? 아우.
비린내 와사비까지 최악이네.
에? 어, 어? 야, 어디가? 니네 나라로 돌아가냐?
에...
<clears throat> 이걸로 눈물 좀 닦아.
어, 감사합니다.
너무 상처받지 마. 애들이 초밥을 처음 봐서 신기해서 그러는 거야.
그렇습니까?
학교 생활에 적응되면 괜찮아질 거야.
그래도 브레드쿤 같은 따뜻한 빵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laughs> 이 정도 가지고 뭘. 어, 체육 시간이다. 같이 나가자.
좋습니다.
자, 이번엔 누굴 맞춰볼까?
꽈배기가 공을 잡았어.
저 공에 맞으면 빵가루가 될지도 몰라. 음, 어? 어허. 에이, 생선 비린내.
네?
이번엔 네 차례다.
에?
어, 안 돼! 저 공에 맞으면 오토로 양이 생선구이가 될지도 몰라!
야!
브레드쿤! 브레드쿤, 괜찮습니까? 저 때문에 브레드쿤이...
이 정도쯤이야. 아.
어, 코에서 딸기잼이...
치, 저 식빵 녀석 때문에 재밌으려다 말았네.
왜 끼어들고 난리야?
아까 공 맞은 데가 아직도 얼얼하네.
브레드쿤, 저와 도시락 같이 먹겠습니까?
어? 도시락? 우와, 이게 다 뭐야?
제 점심 도시락입니다.
내가 이걸 먹어도 될까?
물론입니다. 마음껏 드십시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이야, 누가 이런 진수성찬을 싸왔냐?
일식집 오마카세가 따로 없네.
초밥들은 원래 이렇게 호화롭게 먹냐?
우리도 맛 좀 보자.
계란말이 때깔 좀 봐.
오, 문어 소시지도 있네.
아, 맛있다.
이제 그만 먹으십시오.
뭐?
이건 브레드쿤과 저를 위한 도시락입니다. 그렇게 다 뺏어 먹으면 저희는 뭘 먹습니까?
아? 이 생선 초밥이 상했나?
에? 어이, 초밥, 혼 좀 나볼래?
그만해! 응?
에?
이제 오토로 양 좀 그만 괴롭혀! 어? 어쭈, 브레드, 너 우리한테 대드냐? 어?
기름에 튀겨 멘보샤로 만들어줄까? 에이테!
오토로 양, 같이 도망쳐요!
브레드쿤.
야, 거기 안 서!
거기서!
우리 여기서 잠깐 쉬자.
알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저 때문에 브레드쿤까지 힘들어졌습니다.
아니야, 오토로 양은 아무 죄가 없어. 오히려 내가 미안하지.
에? 아닙니다. 브레드쿤은 누구보다 용감하고 멋진 빵입니다.
내가?
네, 브레드쿤은 체육 시간에 저를 지켜줬고 방금도 저를 구해주지 않았습니까? 브레드쿤은 정말 강한 남자입니다.
어, 오토로 양.
브레드쿤.
아, 오토로 양, 뛰어오느라 머리가 다 헝클어졌네.
에? 그렇습니까?
내가 다듬어줘도 괜찮을까?
어, 물론입니다.
음.
어?
이야!
어?
이야!
어?
이야!
에? 브레드쿤, 태어나서 이렇게 멋진 머리는 처음 봅니다.
아, 그, 그래?
네, 브레드쿤은 이발에 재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오토로 양.
브레드쿤.
우.
아, 둘이서 청춘 학원물이라도 찍고 있냐?
이제 빌런이 등장해서 어쩌나?
너희들 오토로 양을 괴롭히지 마!
브레드, 네가 겁을 상실했구나. 식빵 녀석, 기름에 튀겨 멘보샤로 만들어주마!
넌 이미 기름에 튀겨졌잖아!
아, 이 못생긴 식빵! 말라 비틀어진 꽈배기 주제!
브레드, 오토로를 구하고 싶으면 항복하시지.
브레드쿤.
이 비겁한 녀석! 이 녀석이 감히 내 팔을 꼬집어!
어?
에?
뭐야, 공이 혼자 튀잖아?
불량공인가?
엽!
뭐야 저건?
공이 초밥이 됐잖아?
우린 어둠 속에서
초밥 왕국을 지키는 닌자 운이다.
이쿠라!
이쿠라, 우니.
에? 공주님,
괜찮으십니까?
당장 저 불량빵들을 혼내주세요.
네.
뭐? 오토로가 그 공주?
이럴 수가!
오,
야, 뿔량 너, 너 괜찮아?
어이, 꽈배기! 자네 혹시 매운 거 좋아하나?
저건 와사비?
와, 사, 피!
너무 매워! 살려줘!
공주님, 괜찮으십니까?
공주님, 괜찮으십니까?
오토로가 초밥 왕국의 공주?
우리 오토로 공주님은 참치 대뱃살 가문의 장녀이자 초밥 왕국의 제일 황녀님이십니다.
브레드쿤, 괜찮습니까? 다친 곳은 없습니까?
아, 괜찮습니다, 그 공주님.
공주님이라고 하지 마십시오. 브레드쿤은 제 친구입니다.
공주님,
에?
이제 초밥 왕국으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폐하께서 속히 귀국하라고 하십니다.
아버님이요? 어쩔 수 없군요. 브레드쿤, 그동안 고마웠습니다.
아, 뭐야, 벌써 가는 거야? 오늘 전학 왔잖아.
공주의 운명이란 이런 것입니다. 그럼 전 어. 이만.
오토로 양!
브레드쿤, 사요나라.
날 사랑한다고? 나도 사랑해, 오토로야. 이게 내 첫사랑에 대한 기억이지.
사장님, 너무 슬퍼요.
그래서 오토로 양과는 다시 만나셨나요?
<laughs>
아니요, 오토로 양과 아직 만나진 못했지만 그녀와의 기억만큼은 아직 이곳에 남아 있습니다.
요술공주 윌키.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 한 주가 시작되는 날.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 열심히 일을 하지요. 어? 어? 무슨 일이세요?
아, 저기, 저 방이 위험해요.
어?
아, 누가 좀 도와줘요!
일일구, 일일구를 불러!
어떡해.
으, 청소부 아저씨를 구해야 하는데 나한테 저분을 구할 힘이 있다면...
힘이 필요하니?
어?
안녕, 난 생크림 요정이야. 세상의 정의와 평화를 수호할 요술공주 트레이너지.
어?
요술공주로 변신하면 저 아저씨를 구할 수 있어.
네? 하지만 전 남자인걸요.
응?
요술공주로 변신할 리가...
우유에 남녀가 어딨어? 자,
어? 이게 뭐예요?
이건 마법 거품기야.
음? 어?
이걸 돌리며 주문을 외우면 요술공주가 될 수 있다고.
아무리 그래도 저보고 요술공주로 변하라니요.
아, 살려줘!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집에 토끼 같은 아내와 딸이 있다고요.
헉! 변신 주문을 알려주세요.
잘 생각했어. 주문은 말이지.
어? 에? 네? 그렇게 길고 낯간지런 주문을 어떻게 외워요?
요술공주가 되는 일이 쉬운 줄 알았니?
으, 알겠어요. 밤하늘의 은하수를 채우는 자여, 나그네의 뱃속을 덮이는 자여, 나 그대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오니 세상의 적과 꿀로 다시 태어나리라. 요술공주 윌키 변신! 윌키 밀키 뾰로롱 뿅! 으아, 이게 뭐야? 내가 요술공주가 됐잖아. 어? 아! 헉, 은하수의 별들이여, 힘을 내게로! 프리티 크리미 생크림 웨이!
어, 살았다!
우와, 다행이에요.
생크림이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지?
저기에요. 저 아가씨가 청소부 아저씨를 구했어요.
네? 저는 아가씨가 아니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주님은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
공주요? 저는 남자예요.
너무 예쁘세요.
아름다워요.
공주님 최고!
어, 저는 공주가 아니라... 어...
베이커리 타운에 요술공주가 나타났다는 소식입니다. 요술공주님의 이름이 무엇인가요?
제 이름요? 어... 요술공주 윌키입니다.
요술공주 윌키? 새로운 영웅 요술공주 윌키의 등장입니다.
와! 윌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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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으, 부끄러. 누가 알아보면 어떡하지?
윌키, 무슨 고민 있어?
창피해서요. 치렁치렁한 레이스 치마에 색깔도 분홍색이고 너무 여자 같잖아요.
그게 뭐가 어때서?
네?
네가 어떻게 보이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떤 일을 하느냐가 중요하지.
그래도 남자가 요술공주 복장을 하는 건 너무 창피하다고요.
아이, 나비야. 어? 위험한데 거긴 왜 올라간 거야? 요술공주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있네.
에휴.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어? 우리 나비가 나무에서 내려오질 못해. 아가씨가 좀 도와줘.
아가씨요? 전 아가씨가 음. 아닌데요.
그게 무슨 상관이야? 아가씨든 아줌마든 우리 나비 좀 구해줘.
어, 도와드릴게요. 은하수의 별들이여, 생크림의 힘이여, 내게로! 프리티 크리미 생크림 웨이브!
어? 아유, 아이고, 나비야, 다행이다. 예쁜 아가씨 고마워.
<laughs> 천만에요. 어?
아?
어?
치즈스틱 거기서!
우리가 바보냐? 설한다고 서게.
아, 저 녀석들이 프리티 크리미 생크림 웨이브!
잡아보시지.
으아!
무슨 일이야?
꼼짝 마! 빨리 타!
요술공주 윌키 고마워.
<laughs> 천만에요.
요술공주 윌키의 활약에 베이커리 타운 전체가 열광하고 있습니다.
요술공주 윌키는 생명의 은인이에요. 그분 덕분에 살았다고요.
윌키 공주가 없었다면 나비를 잃어버릴 뻔했지 뭐야. <laughs>
요술공주 윌키 덕분에 범죄가 많이 줄었어요.
최고의 히어로죠.
우와,
요술공주 윌키가 또 세상을 구했어요.
윌키, 윌키, 윌키.
저도 윌키 공주처럼 위험에 빠진 빵들을 구할래요. 야, 야.
아.
치즈 너도 핑크색 드레스를 입으려고?
에이, 남자가 어떻게 핑크색 드레스를 입어요?
하긴 창피해서 못 돌아다니지.
근데 윌키가 남자라는 소문이 있던데.
뭐? 설마 요술공주가 남자인 게 말이 돼?
맞아요. 윌키가 변태도 아니고.
나도 그냥 들은 거야.
<laughs> 남자가 그런 복장을 할 리 없지.
으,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어, 지금 내가 뭘 입고 있는 거지? 으, 윌키가 나란 걸 들키면 모두 날 이상하게 볼 거야. 빨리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해. 윌키, 윌키, 뾰로롱 뿅! 어?
형?
아, 이건...
형이 요술공주 윌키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럼 아까 입은 분홍색 드레스는 뭐예요? 왕큰 리본은?
왜 왕자가 아니라 공주야? 넌 남자잖아.
그, 그게 저도 좋아서 입은 게 아니에요. 베이커리 타운을 구하려면 이 길밖에 없었다고요. 나 이제 요술공주 안 해! <laughs> 다시는 요술공주 같은 거 안 할 거야! 음, 요술공주 싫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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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윌크, 큰일 났어.
음, 초코, 무슨 일이야?
도넛 유치원에 불이 났다고.
뭐?
아가, 어떡해.
초코, 어떻게 된 거야?
급식실에서 가스가 터졌대. 아이들이 안에서 못 나오고 있어.
아가, 우리 아이 좀 구해주세요.
예, 불길이 너무 강해. 예, 이럴 때 요술공주가 있었다면.
어...
윌크, 저 아이들을 구할 수 있는 건 요술공주 윌키밖에 없어.
하지만...
윌크 형.
어?
윌크.
사장님, 치즈.
형, 어제는 미안해요. 어? 형이 왕자든 공주든 최고의 히어로예요.
사실 나는 네가 요술공주 윌키라서 부러워. 내 어렸을 때 꿈이 요술공주였거든.
사장님.
어? 윌크, 너만이 세상을 구할 수 있어. 시간이 없다고.
응, 알겠어. 다녀올게. 은하수의 별들이여, 힘을 내게로! 요술공주 윌키 변신! 우유보다 새하얀 자여, 생크림보다 부드러운 자여, 내 앞에 모든 디저트들에게 찬란한 달콤함을 선사하라. 그랜드 프리티 크리미 생크림 번!
도돌아! 도순아! 아가!
어, 휴, 다행이다.
윌크! 형, 정말 멋졌어요.
윌크, 네가 아이들을 구했어.
헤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건데요. 어? 우와! 눈이 내려요. 우와.
우와, 생크림 눈이다.
음, 달콤한걸?
역시 내가 요술공주 보는 눈은 있다니까. 그럼 이만 가볼까?